고린도전서 14장 16절로 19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도 이제 방언의 은사가 가진 한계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방언으로 말을 하는 경우, 특별히 방언으로 기도를 하거나 또 찬양을 할 때에 영으로는 그것을 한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는 그러지 못한다는 사실을 말해준 바 있는데요. 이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방언은 알아듣기 힘든 그런 언어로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것을 들었지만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영으로서는 그것을 말을 하고 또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또 그것이 바른 찬양과 기도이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받으시기에 합당한 것인다 할지라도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그것이 마음으로 감동이 되거나 또 깨달아지거나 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또 마음은 그것과 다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그리고 17절 보면 넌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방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방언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또 방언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비밀을 말한다 할지라도 통역이 없다고 한다면, 즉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드러내고 알려주는 그런 은혜가 없다고 한다면 방언 그 자체로는 유익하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서 제대로 된 반응과 공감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방언이 잘못된 것이거나 나쁜 것이기 때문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좋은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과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 사람들의 반응과 또 그 사람들에게 유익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방언을 우리에게 주신 의도와 목적, 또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합당한 것인지를 바르게 알고 또 그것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행사이며 또 그리할 때에 성도들에게 유익과 또 기쁨을 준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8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라고 말씀함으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방언의 은사도 받았고 또 방언뿐만 아니라 치유의 은사라든지 여러 수많은 은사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자랑하거나 또 그것을 드러내거나 또 그것을 사용함에 있어서 이와 같이 잘못되이 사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보다 방언을 더 잘하고 또 여러 가지 뛰어난 은사들을 가지고 있고 또 여러 면에 있어서 탁월한 면이 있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그것을 더 바르게 사용하기를 힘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수많은 은사들을 받았고 또 다양한 은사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성도들을 바르게 세우고 또 교회 덕을 세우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대로 나아가고 있음을 이와 같이 가르쳐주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알고 있고 많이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를 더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자신은 얼마든지 방언을 할 수 있고 또 뛰어난 은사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교회에서는 바로 이와 같이 깨달은 마음으로 그들을 가르치고 또 그들이 복음을 듣고 또 그 복음 안에 견고하게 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사는 일에 힘쓰도록 하기 위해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또 그 일을 위해서는 바로 방언보다는 예언의 은사나 또 다른 것들을 사용하는 것을 더 기뻐하고 또 그 일에 수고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은사를 받았고 또 그 은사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의 유익이 아닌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고 그것을 위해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그 은사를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며 자신이 더 신령하고 더 뛰어나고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또 하나님께 더 많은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과 더 특별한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들을 사람들 앞에서 사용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사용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의도와 목적에서 벗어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특별히 교회에 이런 은사들을 주신 이유는 바로 서로 사랑함으로 섬기며 유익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는데요. 오히려 그들은 이것을 가지고 이와 같이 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고 또 어려움을 주며 서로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상태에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 은사를 사모할 때에 그것을 구하는 목적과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내 자신을 위해서 물론 구하는 것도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궁극적으로는 바로 교회를 바르게 섬기고 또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다른 이들에게 유익과 기쁨을 주면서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이고 또 복음을 바르게 증거하며 또 바르게 성화되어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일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알게 되며 또 그렇게 은사를 받았을 때에도 바로 그런 목적을 위해서 바르게 사용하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은사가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바르게 사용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문제가 되고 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떤 면에서 은사를 우리가 받았을 때는 그 은사를 사용함으로 선한 열매가 맺혀지고 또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바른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은 본성적으로 악하고 또 부패하였기 때문에 아무리 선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이와 같이 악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우리가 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깨어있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면 이와 같이 잘못된 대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늘 주의하면서 항상 우리 마음을 붙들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바르게 사용하는 대로 나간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은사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시간, 또 물질, 건강, 또 우리의 삶 전체가 바로 이와 같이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은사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삶에 필요한 모든 은혜도 우리에게 다 허락해 주셨고 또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면서 그 모든 것을 주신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교회를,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그 일을 위해 바르게 힘쓰고 또 그 일을 수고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좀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늘 주목하고 그 은혜 안에 견고하게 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과 지혜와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헌신하고 수고하며 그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전히 드러나고 증거되며 복음의 영광이 온전히 광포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수많은 이들을 그리스도께로 온전히 인도하고 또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며 함께 한 몸을 이루고 정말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섬기며 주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마지막 날 주님 오시는 그날에 기쁨으로 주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가 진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대심방이 진행 중에 있사오니 각 구역이 정말 말씀 안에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 더 견고하게 서서 좀 하늘의 영광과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좀 하나님의 모든 교회를 바르게 섬기는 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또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임직예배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세우심을 받는 모든 직분자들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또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은혜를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면서 충성되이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더욱 주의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섬김으로 교회가 정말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온전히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주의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강건한 모습으로 주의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에 대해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